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근무를 쉬는 날이어서 이제 매매하려고 지금 영상을 찍게 됐고요. 이제 여기 제가 오늘 전략에서 여기 넘으면은 그 롱을 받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 돌파하면 시장가로 진입하려고 170, 이 트리거 주문이라고 있거든요. 17041. 여기 차트로 봤을 때 여기를 넘었을 때 17034로 돼 있죠. 그 17041를, 왜냐면 저는 여기가 거래량이 높으니까 여기 기준으로 할게요. 만약에 17041를 넘었을 때 롱매수를 시장가 주문으로 진입하겠다 라고 지금 이제 설정해 뒀어요. 이거를 이제 걸어 놓은 그 순간부터는 차트를 계속 봐야 해요. 왜냐면 차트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봐야지. 왜냐면 걸리고 난 순간부터 여기를 돌파했을 때 여기까지만 갔다가 이렇게 다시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 시점에 아마 걸릴 거예요, 주문이. 그러면 반드시 여기에서 절반 익절을 여기 부분에서 가져가고, 여기에서 지정가 본절 손절을 하는 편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무빙을 먹기 위해서 지금 지정가 주문을 걸어놨고요. 일단 얘가 또 이러다가 언제 여기를 뚫을 때, 어차피 저 오늘 좀 컴퓨터로 해야 할 게 있어서 여유롭거든요. 그래서 차트는 이제 제가 작업하면 왼쪽 노트북에 켜두거든요. 항상 차트 무빙을 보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얘가 뚫었을 때 힘이 강한지 약한지를 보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만약에 여기가 뚫렸을 때 그때 한번 다시 영상을 이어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그러면 잠시 중단할게요. 안녕하세요. 지금 다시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지금 이제 들어갈까 해요. 일단은 들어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마켓 주문해서 <clears throat> 일단 걸게요. 롱을 진입할게요. 왜 진입을 했냐면 여기에서 이제 아무래도 여기서부터 현재 제가 손절가를 여기로 지정해 놨거든요. 왜냐면 여기 매물대를 받쳐줬는데 여기를 이탈하겠다는 거는 이 고양이, 잠시만요. 여기 이 고양이 패턴의 지점일 수 있어요, 여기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뚫리면 단기 하방일 수 있거든요. 물론 여기서 걸릴 순 있어요.
여기에서 걸릴 수 있거든요. 왜냐면 잠시 이거 다 지우고, 새로운 차트를 그냥 열게요. 아무래도 지금 여기가 저는 ABC 같거든요. ABC? 이게 ABC 같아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ABC는 보통 0.5 조정을 갖고 가잖아요. 그래서 고양이 패턴으로 이렇게 내려올 수 있단 말이죠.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내려가는 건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지만 786까지도 내려갈 수 있죠. 그러면 분명히 여기 아니면 여기서 숏을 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왜냐면 매물대를 쌓았는데 이게 지지받지 못하고 떨어졌다 해서 실망 매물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로스가를 잘 설정해야 해요. 일단은 최대. 나 진짜 손절치기 싫어. 손절치기 싫으면 여기 추세를 갖고 가기는, 여기 추세를 갖고 간다는 말인데, 여기도 150불 손절이라서 여기도 괜찮아요. 근데 여기는 맥시멈 진짜 여기 뚫리면 그 즉시 손절을 하는 게 맞고, 여기가 베스트긴 한데 이게 또 이렇게 갔다가 ABC로 갔다가 여기를 뚫지 않고 이렇게 다시 오를 수도 있거든요. 따라서 여기 무빙을 그때는 봐야 해요. 그래서 일단은 그거는 제가 여기 무빙을 보고 일단은 최대 여기를 로스로 지금 롱을 진입했고요. 왜냐면 지금 여기가 왜 롱을 진입했냐면 아무래도 ABC는 1대1 확장을 갖고 가는 경향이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까지는 갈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저희가 여기를 임펄스 파동으로 봤잖아요. 여기를 A파로 보고 여기를 B웨이브로 보고 C웨이브로 내리는 관점을 봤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 A 파동도 최소한 382 조정은 나오거든요. 그게 여기 지점이에요. 여기. 그러면 얘네 둘이 이렇게 가까이 있을 땐 말이죠. 보통 여기까지는 올라갈 확률이 좀 높아요.
아마 그래서 저는 지금 이거는 예측하는 거라서 ABC로 갔다가 이렇게 매물대 쌓고 ABCDE 수렴 조정하고 그리고 AB 최소 여기에서 여기까지 C웨이브로 나와서 이렇게 지금 divergence를 줄 것 같거든요. 따라서 지금 여기서 롱을 매수했고요. 하지만 이런 예측 매매는 별로 안 좋은데 제가 이런 무빙을 좀 봤어요. 그래서 이건 그 실시간마다 파동을 좀 보는 게 좋거든요. 지금 바로 전략이 바뀌었잖아요. 왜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뚫지 않고 이렇게 한번 꺾는 거는 여기 매물대를 retest하는 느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여기서 추격 롱을, 여기서 조정이 왔을 때 여기서 롱을 받았고, 여기 뚫리는 것보단 저는 여기 추세가 뚫리면 그때는 저의 매매가, 왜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해봤자 5%거든요. 전 레버리지 5배 쓰니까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먹으면 얼마죠? 먹으면 3.5%에서 5%도 가능한 영역이기 때문에 이 정도 손절은 맞다고 봐요. 감수하고 이제 롱에 현재 진입했고요. 네, 그렇게 됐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영상을 끊고 이제 다음 무빙이 나와야 하잖아요. 그때 또 손절을 했는지 아니면 익절을 했는지 그거를 이제 영상을 찍으려 합니다. 어차피 지금 기다려봤자 얘가 뭔 짓을 할지 모르잖아요. 왜냐면 여긴 ABC이기 때문에 양방 확률이 다 열려요. 이렇게 갔다 이렇게 오르기 때문에, 양방이기 때문에 일단은 영상을 끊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방향성이 좀 나와서요. 영상을 다시 찍게 됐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를 뚫었잖아요. 뚫었는데 현재 제 힘의 방향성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봐야 하거든요. <clears throat> 저는 여기 혹시 하방 뚫을까봐 아무래도 익절보단 손절이 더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alert를 설정해 놨는데 운 좋게 상방으로 뚫렸는데 지금 아무래도 여기까지 저는 간다고 봤었거든요. 여기 잠시만요. 여기가 여기서 과연 이제 올라가느냐 마느냐의 싸움인데 여기는 좀 더 지켜봐야 해요. 전 이럴 때 보통 메시지 창을 보거든요. <laughs> 여기 메시지 창을 보는데 여기보다는 저는 아무래도 여기까지는 갈 것 같아요. 17,140. 왜냐면 여기가 1대1 확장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저는 얘가 또 이렇게 빠지네요. 참 요즘 하방의 힘이 강해요. 그죠? 왜냐면 여기를 뚫었는데도 불구하고 얘가 여기를 넘어왔단 말이죠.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돌파롱을 쳤는데 로스를 여기로 갖고 갔으면 지금 손절이 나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그렇고, 그래서 제가 손절을 여기쯤에서 잡은 거거든요. 여기 매물대. 여기에서 롱을 받은 사람들이 좀 있다라는 소리여서 여기로 가져가는 게 좀 더 안전해요. 사실 그것도 그렇고 여기보다는 여기 추세선이 좀 더 괜찮다고 볼 수도 있죠. 따라서 지금은 이제 다시 내려왔어요. 내려왔기 때문에 좀 예외 상황인데, 왜냐면 이게 올라가고 여기 retest하고 이렇게 가줘야 하거든요, 지금. 근데 여기를 지금 여기를 왔다는 건 이렇게 여기까지 정직하게 안 가고 여기서 파동이 끝난 거를 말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버틸지 아니면 빠르게 포지션을 정리할지 그것을 판단해야 하고요. 제 생각에는 여기가 지금 A, B, C, D, E의 가능성이 하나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정리하는 게 맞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여기를 뚫렸는데 여기서 이렇게 비빈다. 참 예상하지 못한 일이고요. 이 무빙은 이럴 때 지금 선택을 해야 하는데 16950. 제가 생각한 무빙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왜 전량을 정리했냐면, 왜냐하면 이게 ABCD E로 가더라도 지금 현재 그냥 여기가 ABC로 나왔을 수도 있거든요. 얘가 이렇게 뚫었는데 다시 하방 이렇게 간다는 건, 저는 이렇게 바로 가는 그림을 원했지 이렇게 뚫는 거를 다시 뚫리는 걸 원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짧게 정리하고 다시 방향성을 봐야 할 것 같아요. 어차피 여기서 여기 950에서 잡았잖아요. 여기서 잡은 거는 그렇게 메리트가 없단 말이죠. 좀 늘어지긴 했는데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매매하는 게 좀 쉽지가 않은데 오늘은 한번 이렇게 해봤습니다. 꼭 요즘 이렇더라고요. 이 추세선 뚫어졌는데 다시 제가 또 포지션 정리하니까 여기 바로 올라왔죠. 국룰이거든요, 이거. 하지만 이럴 땐 그냥 보내주고 이제는 진짜로 하방각을 재는 게 맞다고 보고, 근데 여기에서 재는 건 좀 위험할 것 같고, 여기는 파동이 좀 복잡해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관망 관점을 가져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그냥 소소한 뭐랄까 소소한 AB, AB 1대1 확장을 하는 경우가 있어서 여기까지 끌고 가는, 자, 다시 정리할게요. 오늘은 그냥 ABC는 보통 1대1 확장을 갖고 가는데요. 여기서부터 여기가 ABC로 봤었잖아요. 그래서 1까지는 찍어 줄 거다. 그리고 여기가 임펄스 파동으로 봤기 때문에 어쨌든 535 ABC도 임펄스 5에 그리고 이거 3에 5로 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 여기가 382 부근이군요. 그래서 여기 저항 매물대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382까지는 보통 찍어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ABC가 나왔죠. 그러면 이제 최소 뭐라 하죠? 여기는 한번 넘겨줄 것이다 라는 근거로 여기 이제 여기 로스를 잡고 최대 여기 아니면 짧게 가져가려면 여기서 로스가 이 두 군데를 로스가로 잡고 여기서 롱을 쳐서 여기서 정리하고 싶었는데 뚫었는데 다시 하방으로 갔잖아요. 이건 제가 원하는 그림이 아니기 때문에 짧게 24 여기에서 짧게 정리한 그런 매매였습니다. 오늘은 멋있게 좀 여기서 정리하고 싶었는데 지금 여기가 382 부근이라서 382에서 숏을 치는 분들이 많나봐요. 네, 오늘 그냥 실전 매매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